다이조부, 다이조부, 다이조부.
우마무스메 음료수 있어.
어, 진짜?
당근 음료수 같은데?
<laughs> 당근 음료수인가봐 이게.
<laughs> 어, 얘 당근 좋아하잖아.
어. 다 오리캡이랑 그래스원더밖에 없는데? 아, <laughs> 하루라라다. 귀여워.
우라라. 자기야, 일로 와봐. 이거 비스킷이야.
이거 먹기 아까워서 어떻게 먹음?
그치? 이거 어떻게 먹음?
나 못 먹어.
근데 너무 이쁘다.
이거 봐.
과자를 이렇게 팔아. 너무 이쁘다.
나 이거 못 먹어 죽을 때까지. <laughs>
이게 십오 주년 콜라보인가 봐.
어, 맞아. 천엔 이상 사면 스티커 준대.
스티커 받아보자.
아, 스티커가 다 나갔어. 어, 십오 년이 지난 듯 인기가 대단하다, 슈타인즈게이트가.
어떡해. 아니야, 왜 성숙해졌어? <laughs> 아니야, 성형수술했어.
<laughs> 코를 좀 세운 것 같은데, 아니야가? 이거 한국에서 십, 한 비싸봐야 이십몇만 원인데 여기서 육십구만 원이야. 육만 구천팔백 원.
진짜네? 왜 이렇게 비싸?
이거 어제 만다라케에서 만 이천 원에 봤잖아.
맞아, 맞아.
근데 여기 이만 팔천 원이잖아. 두 배는 비싸다.
어, 맞아. 이거 뭐야? <laughs> 강아지 벌크업해서 개집에 못 들어가. <laughs>
<laughs> 근육 강아지.
벌크업했어. 귀여워.
<laughs> 프로이 전화 받고 있어.
<laughs> 아, 귀여워. 여기 귀여운 거 되게 많아.
어, 쭈유다. 쭈유 피규어다.
쯔유, 쯔유! 나 쯔유 살래.
가격도 나쁘지 않은데? 근데, 근데 쭈유 피규어 자체가 너무 없어.
어, 나 이거 살래. 어, 이거 귀한 거야.
근데 혓바닥이 안 나와서 좀 아쉽다. 여기 쭈유 있다. 혀, 혓바닥 있다.
<laughs> 진짜.
근데 반팔인지 긴팔인지 모르겠어. 살까?
자기 하나 사.
나 사자 이거.
어.
<laughs> 피카츄다.
신기한 가방 발견. 가방 너무 신기하다. 일본의 흔한 카레집.
아리가토 고자이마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어. 돈까스 되게 부드러워.
어. 간식 뽑기 해보자.
우리 밥 먹었으니까 이제 디저, 디저트 먹자.
<laughs>
아, 이거 내려서 이 센터 요 노란색 중앙에 맞추면 되는 거야.
타이밍.
타임 맞춰서. 오케이?
여기 카드도 돼.
와, 돈 다 뽑아보려고 작정했구만 이거. <laughs> 자, 해봐.
자, 해볼게.
내 번이 어떤 거 먹을래? 이쪽은 오레오 이거고 이쪽은 감자, 감자칩인데
여긴 빽빽하게 있고 여긴 중간중간에 비었어.
이걸로 해봐.
어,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간식 먹게 해줄게.
잘 모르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감을 못 잡은 것 같은데? 너무 늦게 내려온 것 같은데, 빠가? 어? 아, 한 중간쯤 돌았을 때 그 바, 바랑 바 사이.
빠빠 사이.
봤었어?
다 썼어.
돈 어디 갔어?
<laughs> 다 썼어.
<laughs> 우리 돈 어디 갔어?
다 썼어.
기다려봐.
항진젠. 나 과자 먹게 해줘요.
봐봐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뒤졌다.
오! 오, 먹었다, 먹었다!
오! 나왔다, 나왔다!
<laughs>
아, 이렇게 누르는 거야.
마리오 감자칩 같은 거다, 그치?
쿠파 감자칩 나왔다.
어, 디저트.
성공했다, 이거.
<laughs>
<laughs>
이거 해보자.
아, 이거 귀엽다.
너무 귀엽지?
어, 귀엽고 제일 만만해.
어.
오!
오, 먹었어, 먹었어!
오! <laughs> 한 방에 뽑았어.
<laughs> 와, 먹었다, 먹었다! 먹었어! 아, 귀여워.
쟤도 뽑아, 세트로.
알았어.
저 빨간 색깔도.
팔만 원짜리 고양이.
우리, <laughs> 우리 우선 팔만 원 쓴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근데 너무 귀여워.
<laughs> 고양이 하나 넣었어.
<laughs> 팔만 원.
오늘 교훈 뽑기샵 가지마.
안녕. <laughs>
여기 포장 박스 없는 중고 제품은 더 싸게 판다.
음.
이거 봐봐. 이게 팔천 원이야, 하나.
괜찮은 것 같아.
어, 칠천 원짜리도 있고.
오, 이거 데코 이쁘다.
데코 만 원.
어. 이런 거 사려고 뽁뽁이 챙겨왔는데.
아, 그냥 담는 거야?
어.
<laughs>
이게 이렇게 세트거든?
응.
이게 세 명 세트거든?
어. 아, 다 살 거야?
그래서, 어, 그리고 얘랑, 얘랑,
어. 갑자기 눈이 돌아갔어.
얘랑, 얘 세트 아닌데 같은 반다이 거라서 우라라카도 살 거야.
<laughs> 갑자기 눈이
이렇게.
<laughs> 이게 맞아?
어, <laughs> 난 살 거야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메이킨 냥냥 도착!
뚜뚜루.
おかえりにゃにゃんませませにゃにゃん、久しぶりだにゃん。メニューをにゃにゃんと。
이, 이 오므라이스랑 냥냥 크리스 시켰어.
오므라이스 하나, 메이킨 냥냥 크리스.
크리스 냥냥.
피규어가 캐리어 하나에 다 찼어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맞아?
이게 작은 캐리어가 아닌데. <laughs>
<laughs>